자, 반갑습니다. 3월 19일 현대캐피탈 대 우리카드 방송하도록 시작하겠습니다. 어제 다행히 6승 실패했지만 6승 1패로 지금 아주 좋은 성적 이어가고 있고, 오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현대캐피탈 대 우리카드, 이거는 자, 여기 키포인트는 현대캐피탈은 이제 외국인 선수 다우디, 그리고 우리카드는 알렉스. 누가 더 우위라고 생각하죠? 여기에요. 여기. 그리고 공격수 문성민, 나경복. 반반이라 생각해요. 이거는 그날 이제 컨디션에 따라 이제 뭐 비슷비슷하고 뭐 누가 더 이제 뭐 서버가 뭐 잘 들어가냐 뭐 이 차이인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. 자, 세터 한번 봅시다. 세터 김광국. 아, 김광국이래. 뭐였지? 아, 이름이 너무 생각나가지고. 자, 아, 김명관이랑, 그리고 우리 카드는, 하승우, <clears throat> 여기로 봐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, 보자. 그 다음에 이제 공격수 중에 이제 <clears throat> 아, 이름이 이렇게 생각나지? 아, 허수봉 대, 우리 카드가 이제 류윤식으로 줘야지. 여기 류윤식. 자, 이렇게 되는데, 이렇게 보면은, <clears throat> 일단, 뭐 반반, 허수봉 승, 뭐 하승우, 알렉스. 이거 뭐 반반이에요, 반반인데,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은, 직전 경기 현대캐피탈 대 이제 OK캐피탈, 제가 현대캐피탈 이제 프랜슨 가라고 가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는데, 이때 당시에는 그냥 OK캐피탈이 못하는 거예요. 그냥 OK저축은행이 못해요. OK저축은행 그냥 못해요. 요즘 페이스도 안 좋고, 그 다음에 가장 그 OK저축은행 펠리페를 이제 뒷받침해주는 그 학폭 나온의 송명근이 불출전했기 때문에 이거 현대캐피탈 프렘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했어요. 근데 하지만 지금 토태웅이 그날 다우디를 빼버렸어요. 저 그날 진짜 현대캐피탈 프렌승 부러지는 줄 알았어요. 하지만 그때 이후에 이제 기자나 이제 토태웅이 뭐라 했냐면은 다우디 빼고 이제 한 게 경기력이 더 좋았다. 경기력이 더 좋았다 이렇게 뭐 지금 아가리를 털고 있는데 절대 못 이겨요. 다우디 빼면 이번 경기는 달라요. 오케이저축은행 애들이랑 확실하게 펠리페 뒷받침해주는 공격수가 하나 없었기 때문이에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 경기에서는 포인트는 뭐냐? 토태웅이 지고 있어요. 토태웅이. 다우디를 출전시키냐 안 시키냐 이 차이예요. 다우디를 시킨다. 다우디 출전 시 저는 이거 안 갈 거예요. 안 가고 <coughs> 정정할게요. 다우디 출전을 하면은 전 오바 봐요. 오바 보는데 다우디 출전 안 하시 우리 카드 일반승. 왜 이렇게 소극적이에요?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이렇게 가는 게 맞아요. 이렇게 가야 돼요. 왜 그러냐면은 최근 현대캐피탈 대 우리카드가 상대 전적이 4승 1패예요. 현대캐피탈 4승이에요. 물론 이때 다 다우디가 있었죠. 다우디 무조건 다 출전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거 4승 1패인데도 뭐 3대0 셧아웃 게임 없어요. 3대0 셧아웃 게임 없고 다우디 출장하면 오바. 다우디 미 출장 시 우리 카드 우리 카드 일반승으로 저는 배팅 오늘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방송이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